대표님, 최이사입니다. 뭐 손자가 오든 <laughs> 손녀딸이 오든 아들이 오든 며느리가 오든 하던 일 제대로 마무리 지어야 되니까, 사장님도 부지런하시니까 그 뭐 잘 아시겠지만 배우실 땐 푹 빠져야 되고 미쳐 있어야 되는 거예요. 자, 들어 다 이제 뺐거든요. 사장님 편하게 말씀드릴게요. 이거 이제 버려버릴게요. 이거 리드가 아예 타버렸으니까 하나 버려버리고, 이것도 버려버리고, 확대했으니까 이거 이거 예. 그리고 아까 못 본, 이건 너무 심하게 했기 때문에 완전히 오픈된 것도 나와요. 이렇게 쇼트가 아니고, 그거 좀 보여드리려고. 자, 지금 이제 여기서 해드려 볼게요. 그리고 요거 서미스터인데 저항 변하는 것까지 보여드릴게요, 제가. 자, 여기 쇼트된 거 이제 이렇게 어느 쪽이 같은 쇼트 됐잖아요. 제껴 놓게요. 빨리빨리. 이건 심하게 탔던 거예요. 이건 무조건 제껴 놓게요. 자, 그리고 요거는 이제 괜찮은 거예요, 세 개. 그래도 이거 전류를 측정해야 되는 거예요. 자, 영 점 오칠공 볼트, 영 점 오칠공 볼트, 영 점 오칠공 볼트. 그리고 자, base emitter니까 이번에는 base collector, base emitter 순번대로 base collec emitter, base collector, base emitter, base collector. 자, 요건 이제 괜찮은 거 세 개 나중에 다음 영상에서 또 하고, 이거 이쪽에 거 이거는 이거는 이상하지, 완전히 맛이 갔죠. 예? 안에서 완전히. 자, 이거 버리겠습니다. 참고로 내가 모아뒀다. 이거 빵꾸까지 났어, 아예. <laughs> 이게 이래서 이거는 완전 오픈됐어요, 대표님. 이거는 자, 이렇게 완전히 오픈됐잖아요, 그죠? 예, 이거 버리고, 이것도 완전 오픈된 거예요. 이거 쇼트 됐잖아요, 그죠? 예. 쇼트 된 거예요, 하나 있네. 예. 어, 어느 쪽이든 쇼트 됐고, 이거는 뭐 base emitter 간, 그 base collector 간, collector emitter 간도 마지막에 해보라 그랬잖아. 이것도 이렇게 맛이 갔어요, 완전. 완전 쇼트. 이것도 버려버리고. 자, 이제 여기에 여기 피엔피가 있고 엔피엔, 요게 이제 드라이브석이거든요. 자, 요거 두 개부터 해드려 볼게요. 이렇게 검정색이 나비 잘 안, 이쪽 거부터 해볼게요. Base emitter, base collector, base emitter, 그죠? 예. 그리고 이쪽은 이제 반대쪽인데 그래도 전류로 흘려봐야 돼요.
완전 오픈됐죠. 이렇게 쇼트 말고도 이렇게 오픈된 게 나온다고요. 여기는 쇼트가 됐고요. 그죠? 여기는 오픈이 됐고. 그래서 이것도 버려버려야 되고. 자, 그리고 이제 여기 있는 거는 요거는 거 아마 괜찮을 것 같은데, 자, 한번 보자고요. 몇 개가 어떻게 됐는지. Base emitter, base collector 괜찮고, base emitter lead가 괜찮고요. Base collector 괜찮고요. Base emitter, base collector. 이거 젊었을 때 제가 벌써. 그리고 collector emitter도 꼭 한번 재보세요. 이렇게 collector emitter 그 말씀 드리는 거예요. 자, 이거 이제 괜찮은 거고. 자, 지금부터는 저항은 뭐 이거 그냥 쉽게 알고 계시니까 이거는 이거 오픈됐어요. 영 점 일 옴 나가는 게 완전히 끊어졌고. 자, 이게 서미스터, 이게 이제 종류가 많이 있는데 한 큰 저항부터 항상 저항은 우선 그래도 이십 킬로미터 정도까지, 어, 이거 몇 킬로야? 이백 킬로미터에 놨거든요. 자, 이백 킬로미터에 놓고 백오 킬로미터잖아요. 근데 여기다 이제 이 저항, 이걸 이제 그 변동되는 걸 보여드리려고 이거 인두 백오십 와트짜리로 저기다가 열을 대면은 변할 거거든요. 클립으로 찝은 다음에 보여드릴게요. 그래서 이게 이제 그 바이어스 전압 영 점 오사로 맞췄던 그 부분을 이제 그것도 노하우니까 <laughs> 이제 우리가 조절을 해야 되는 거고, 변동되는 거 이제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요거를 볼트를 여기다 끼워서 바이어스 전압이 출력이 많이 나가게 되면 반대로 바이어스 전압을 좀 줄여주는 거거든요. 자, 그래서 여기 이렇게 찝으니까 아까보다는 좀 이 접촉저항이 줄으니까 어쨌든 지금 삼십, 사십 킬로미터 정도 되잖아요. 제가 여기다 대볼게요. 보세요. 이거 변동되는 거를.
오십 킬로그램였었는데 막 떨어지잖아요. 그죠? 음. 이십육 킬로그램, 이십 킬로그램 이하로 떨어뜨려 볼게요. 이게 십팔 킬로그램잖아요. 여기까지 떨어지잖아요. 이렇게요. 예? 십 킬로그램까지 떨어져. 이게 이제 그 서미스터고요. 자, 이제 놔둬볼 테니까 올려볼게요. 서서히 이제 온도가 식어지면은, 뭐 이거는 별로 그렇게 차갑진 않은데, 예. 서서히 이제 올라가는 거예요. 이렇게 조금 기다려보면 자꾸 올라가죠. 예? 아까 처음에 했던 처럼 이십 킬로그램를 넘어가게 되면은 또 옮겨 볼게요. 지금도 따뜻하긴 하니까. 예, 자, 이십 킬로그램 넘어, 이십일 킬로그램, 사십 킬로그램 정도 됐었잖아요. 그죠? 예. 예, 올라갔잖아요. 그죠? 예. 자, 다음 영상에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